할렐루야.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5월을 가정의 달이라고 합니다. 1년 12달 모두가 당연히 가정의 달이 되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5월을 가정의 달로 정한 이유는 가정의 소중함, 가족의 소중함을 귀하게 여기라는 의미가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 어버이 주일도 어린이 주일처럼 성경에서 유래된 절기는 아니기에 교회력은 아닙니다. 그러나 세계적으로 많은 나라들이 지키는 주일입니다. 어버이 주일은 본래 어머니 주일이라는 명칭으로 미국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미국 버지니아 주에 있는 웹스터 교회 주일학교에서 26년간 교사로 봉사한 자바스 부인은 훌륭한 주일학교 교사였습니다. 그녀가 세상을 떠난 후 그녀의 가르침을 잊지 못한 제자들이 선생님인 자비스 부인을 기념하기 위한 추도식을 갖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멀리에 사는 자비스 부인의 딸을 추도식에 초청했습니다. 추도식이 있던 날 딸 안나는 어머니인 자비스 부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후에 카네이션 꽃을 제단에 바쳤습니다. 딸 안나 이야기에 큰 감동을 받은 참석자들은 이날을 어머니의 사랑을 기리는 날로 결의하였습니다. 이를 계기로 시작된 어머니 날 운동은 특히 부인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다른 지역으로 퍼져나갔고, 또한 백화점 왕으로 불리는 존 워너메이커도 이 운동의 취지에 적극 동의하여 1908년 5월 둘째 주일에 자신이 경영하는 백화점에서 어머니의 사랑에 감사하는 모임을 주최하기도 했습니다. 그 후에 1914년 미국 국회는 5월 둘째 주일을 어머니 주일로 정하여 이날을 기념일로 지키기로 결정하였고, 가정에서의 아버지 역할 또한 중요함을 강조하면서 그 명칭이 어버이 주일로 바뀌게 되어 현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어버이 주일은 선교사들이 교회를 중심으로 하여 어머니 날을 지킬 것을 권면한 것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러다가 1930년 6월 15일 구세군 가정단에 의해서 공식적으로 어머니 주일이 지켜지기 시작한 것이 어버이 주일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1955년 이승만 대통령은 당시 5월 둘째 주일이었던 어머니 주일을 어머니 날로 공표하게 됩니다. 그 후 1960년부터 기독교에서는 어머니 주일을 어버이 주일로 개칭하게 되었고, 뒤이어 정부에서도 1974년 어머니 날을 어버이날로 개칭하여 오늘까지 지키고 있습니다. 물론 어버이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해야 할 날이 비단 어버이날이나 어버이 주일에만 국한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이런 절기를 통해서 우리는 그동안 잊고 살았던 어버이 은혜를 다시금 되뇌이며 감사의 시간을 마련해야 합니다.
요즘 새롭게 등장한 단어, 즉 신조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1인 가구라는 말입니다. 가정이 해체되고 가족도 이제는 해체되어가는 현실 속에서 홀로서 가구를 형성하는 우리의 현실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2017년 기준 1인 가구가 558만 3천 가구로 인구 대비 약 11%가 되었습니다. 2년이 지난 2019년도에는 가구 수로는 1인 가구가 598만 7천 가구로 전체 가구인 2011만 6천 가구에 비해서 29.8%를 차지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정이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그 의미가 이렇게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부부를 중심으로 혈연 관계자가 함께 살고 있는 사회의 가장 작은 집단, 이것이 가정입니다. 그렇다면 가족은 무엇일까요? 가족은 부부를 중심으로 한 집안을 이루는 사람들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1인 가구라는 말에서 가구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은 집안 식구, 집안의 사람의 수요, 한 집을 차린 독립적 생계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절대인구가 작년 10월부터는 자연적으로 감소하는 인구 증가율 0%인 시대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역설적이게도 가정의 소중함보다는 개인의 소중함만 부각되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창세기 22장을 중심으로 아버지 아브라함, 아들 이삭, 그리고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등장인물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시험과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다 함께 고백하십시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으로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인간과 맺은 최초의 언약은 아담과 맺은 언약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또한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 열매는 네가 임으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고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노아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창세기 6장 17절 18절은 노아 홍수 이전에 하나님께서 노아와 맺으신 언약입니다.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라 라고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리고 노아 홍수 이후에는 하나님은 다시 노아와 그 후손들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창세기 9장 11절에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과는 총 7번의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창세기 17장 7절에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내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인간과 맺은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민수기 23장 19절 말씀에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말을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냐라고 말씀하시는데, 모압왕 발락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땅을 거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지 못하도록 방해를 합니다. 이때 모압왕 발락은 메소포타미아 무당인 발람을 돈으로 주고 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할 것을 주문합니다. 그러나 발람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 민족을 오히려 축복하게 합니다. 이때 발람이 했던 고백인 것이지요. 또한 시편 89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89편 34절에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선포하기를 이사야 14장 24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이 반드시 이루리라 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언약으로 맺으시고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왜 시대시대마다 인간과 언약을 맺으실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하신 그 모습을 회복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요한일서 4장 9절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셔서 에덴을 회복하고 싶으신 것이 하나님의 언약의 이유이신 것이지요. 오늘 창세기 22장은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열매 맺는 장면입니다. 아브라함과 일곱 번째 맺은 언약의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라고 말씀합니다. 그 일 후에라는 말씀은 창세기 21장에서 당시 가나안 땅에서 큰 세력을 이루고 있던 블레셋 왕 아비멜렉과 상호 불가침 조약을 맺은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사건 후에 당시 블레셋 땅에 있었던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부르시고 모리아 땅의 한 산에 가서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시험을 주셨습니다. 브엘세바와 모리아 산까지는 약 80km의 거리가 떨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난 6번의 언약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 되게 하셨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시겠다는 말씀을 계속적으로 해 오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마지막 시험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까닭 없이 시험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시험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 시험의 목적은 복을 주시기 위함이라 라고 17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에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시는 목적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20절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범죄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 시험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스스로가 시험 중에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범죄치 않는 백성으로 만드셔서 마침내 복을 주시기 위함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신명기서에서도 하나님은 모세 입술을 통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고별 설교를 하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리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16절 말씀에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동일한 원리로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물론 마귀도 우리를 시험합니다. 그러나 마귀의 시험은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도록 하는 목적이지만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 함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시험을 당할 때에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할까요? 그것은 믿음과 순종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당한 시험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100세에 얻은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는 시험입니다. 2절 말씀에 내 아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항의하곤 합니다. 하나님, 다른 것은 몰라도 이것만은 안 됩니다 라는 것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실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이미 아버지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로 드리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시험에 대해서 우리들이 가져야 할 반응은 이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들이 감당할 만큼만 임하신다는 것과 또한 그 시험이 임할 때에 피할 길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3절 말씀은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즉각적인 순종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는 지난 6번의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크기가 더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시험의 과정에는 반드시 믿음과 순종의 관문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세 번째, 그렇다면 그 시험의 결과는 어떤 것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칭찬과 영광이 임하게 됩니다. 12절 말씀은 아브라함의 순종에 감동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칭찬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12절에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시험에 통과한 아브라함에게 복을 다시 약속하십니다. 17절 말씀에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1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시험을 당하는데 온전하게 기쁘게 여길 수 있나요? 마침내 우리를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험을 통과한 자들에게 이처럼 복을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처럼 하나님의 시험을 이기고 칭찬과 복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에 있었던 믿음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첫째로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우리는 순종의 시작은 그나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순종의 마지막까지 그 마음의 결단을 실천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가 없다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아브라함은 3일길을 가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만약 그 믿음이 흔들릴거리는 믿음이었다면 아들을 향해 칼을 뽑아들지 못했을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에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렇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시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시편 119편 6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마태복음 25장에는 달란트의 비유가 나옵니다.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와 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가서 즉각적인 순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고 머뭇거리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믿음은 자연스럽게 아들 이삭에게 흘러갔음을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6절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이삭은 묵묵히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며 동행했던 것입니다. 9절에 130여 세의 아브라함과 30여 세의 이삭이라면 아버지를 밀치고 무슨 짓이냐고 결박을 풀고 도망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않고 아버지를 신뢰했고 하나님을 신뢰했던 것입니다. 이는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예표한 것입니다. 두 번째, 아브라함에게는 부활의 믿음이 있었습니다.
5절은 아브라함이 이렇게 종들에게 말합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라고 합니다. 어떻게 번제로 드린 이삭과 함께 올 수 있을까요? 그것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 사라의 태를 여시고 이삭을 아들로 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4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신이라 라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히브리서 11장 19절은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릴 수 있었던 것은 부활의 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아브라함 믿음에는 세 번째 여호와 이레의 믿음이 있었습니다. 7절에 이삭은 신앙의 기초 위에 질문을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합니다. 그것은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필요한 세 가지, 즉 불과 나무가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이 어디 있냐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은 8절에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라고 합니다. 이 고백 속에는 차마 이삭아 바로 너가 번제할 어린 양이야 라고 말하지 못하는 아버지의 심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말은 아브라함의 예언적 고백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믿음의 고백을 들으시고 그대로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삭은 창세기 26장 22절에 동일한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26장 22절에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 믿음의 고백에 하나님은 그대로 응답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26장 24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그랄 땅의 목자와 이삭의 목자들이 우물 때문에 싸울 때에 보여주었던 이삭의 믿음의 모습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고백대로 한 숫양을 수풀에 뿌리 걸려 움직이지 못하게 해서 이삭 대신에 번제물로 드릴 수 있었는데 이를 여호와 이레, 즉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며 고백할 때에 하나님은 그 믿음대로 역사하십니다. 민수기 14장 28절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브라함 믿음은 네 번째 경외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경외하는 믿음으로 모리아 산에 올라 번제로 드리려고 결박한 후에 칼로 내리쳐서 아들을 잡으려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삭을 묶는 데까지만 했으면 됐지 않나요? 아니, 칼을 드는 순간까지만. 이렇게 아브라함이 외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칼로 이삭을 잡으려는 마지막 순간까지 지켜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라고 급하게 아브라함의 행동을 저지시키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진정성을 확인하신 것입니다. 경외하는 믿음을 확인하는 순간입니다. 하나님의 일곱 번째 언약의 주인공으로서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삼으시기에 만족하게 여기신 것입니다. 이처럼 경외하는 믿음은 생명조차도 드릴 수 있는 믿음입니다. 왜일까요? 부활을 믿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예수님도 아버지를 경외하는 믿음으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시는 복을 주셨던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25편 14절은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34편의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아브라함에게 경외하는 믿음이 있기까지는 지난 6번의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자랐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14장 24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외한 것이 반드시 이루리라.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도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었고 또한 말씀을 계속적으로 들었기 때문에 믿음이 자랐던 것입니다. 결국 아브라함의 믿음은 7번의 언약을 통해서 어린아이 신앙에서 장성한 신앙인으로 자라갔던 것입니다. 마치 베드로가 예수님을 3번씩이나 부인했지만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사명을 회복시키신 그 사랑의 힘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히브리서 6장 13절 말씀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라고 에베소서 4장 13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셔서 우리를 장성한 믿음의 사람으로 빚어가고 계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시험하시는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믿음을 보여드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며 우리 위해 번제물 되어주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 보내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 담당시키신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감화감동 위로 충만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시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승리하여 마침내 복을 받아 누리는 주인공 되기를 결단하며 돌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와 기도 제목 위에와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